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디지털 신문이나 전자책을 읽고 있는데 타이틀과 본문이 뒤섞여 낭독되어 무슨 뜻인지 알기 어렵고 문맥 파악이 안 될 때를 생각해 보세요. 특히 앞을 볼 수 없는 시각장애인이라면 어떻겠어요? 전 세계적으로 대부분의 인쇄 출판물은 미국 어도비사의 인디자인을 사용하여 디자인하고 출판합니다. 또한 여태까지의 특허들은 텍스트의 좌표값을 기준으로 낭독 순서를 결정해 왔습니다. 책을 읽는 사람들의 눈에 잘 띄도록 강조하기 위해 타이틀을 굵은 큰 글씨로 본문 중간에 위치시켜 디자인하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러한 내용을 만원버스 안에서 이어폰을 통해 듣고 있었다면 문맥을 파악하고 무슨 내용인지 이해할 수 있을까요? 티티에스북은 복잡한 다단 구조의 레이아웃이라도 디자이너가 낭독할 순서대로 텍스트 레이어를 정렬하는 것만으로 타이틀부터 순서대로 낭독하는 특허 등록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미래창조과학부가 주최한 글로벌 소프트웨어 공모대전에 어, 동상을 수상한 제품입니다. 시각장애인들이 책을 읽기 위해서는 이미 출간된 책과 달리 별도의 시간과 예산을 들여 점자나 오디오북 또는 데이지 포맷으로 새로 제작해야 하는데, 이는 비장애인들이 읽을 수 있는 책의 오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또한 예산이 편성되었다 하더라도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 어떤 분야의 어떤 종류의 책을 우선 출간할 것인지를 협의하는 것만 해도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비장애인을 위해 출간된 책을 별도의 작업 없이 그대로 티티에스로 음성 낭독하자는 취지에서 티티에스북이 개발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복잡한 다단 구조의 레이아웃이라도 티티에스북은 마치 실제 내레이터가 읽어주는 것처럼 올바른 순서로 소리 내어 읽어주기 때문에 내용이 뒤섞이거나 이상하게 들리지 않으며, 이는 시각장애인들이 읽을 수 있는 책은 폭발적으로 증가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난 십여 년 전부터 폰트 개발사들이 온라인 폰트 라이선스 문제로 법무법인을 통해 무차별 소송을 벌이고 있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티티에스북은 폰트를 내장하지 않기 때문에 온라인 폰트 저작권 침해 우려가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온라인 폰트 저작권 침해 소송으로부터 자유를 찾아 안정적으로 온라인 서비스를 영위하실 수 있습니다. 피디에프나 이팝 포맷의 이북을 무료 폰트라고 하여 제작 후 온라인 서비스 하다가 무료 사용 기간이 종료되어 갑자기 온라인 폰트 저작권 침해 소송을 당하는 위험으로부터 안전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최신 뉴스를 확인하든 새로운 전자책에 몰두하든 TTSbook은 어떤 전자책이나 전자문서든 몰입감 넘치는 듣기 경험으로 바꿔줍니다. 단순히 접근성을 높이는 것을 넘어 복잡한 콘텐츠를 진정으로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디지털 문서를 듣는 미래요? 이미 여기에 와 있고 바로 TTSbook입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겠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